기록적인 폭우로 서울과 경기 지역의 피해가 속출한 가운데 군 장병들이 긴급 피해 복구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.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신속한 주민구조와 복구 지원에 나설 수 있도록 긴급 지원체계 구축을 지시했는데요. 피해 복구 작업 현장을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백십오 년 만에 쏟아진 물폭탄에 아수라장이 된 서울 관악구 신림동의 한 주택가. 폭우 피해로 아비규환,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. 육군은 지난 구일 이종섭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따라 긴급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대민지원 활동에 돌입했습니다. 서울 관악구를 비롯해 영등포구, 구로구 등 피해가 심각한 열한 개 지역에 군장병들을 투입해 피해 복구에 힘을 보태기 위해서입니다. 저지대 주민들의 피해 상황은 심각합니다. 다세대 주택이 많은 반지하 방 안에는 이처럼 빗물조차 빠지지 못한 곳이 많은 최악의 상황입니다. 군장병들은 속앓이하고 있을 주민들을 최대한 돕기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 육군 수도방위사령부와 특수전사령부 등 아홉 개 부대는 피해 복구 작업 이튿날인 지난 십일까지 군장병 천삼백여 명과 장비 수십 대를 동원해 긴급 지원에 들어갔습니다. 방 안에 가득 들어찬 빗물은 양수기를 쉼없이 돌려 빼내고 오물과 진흙을 뒤집어 쓴 가재 도구들은 밖으로 옮겨 쌓아두고 트럭에 실어 나릅니다.
국민의 군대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수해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시민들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흙탕물과 오폐수로 뒤덮여 난장판이 된 삶의 터전. 골목골목 안타깝게 폐기물로 쌓여가는 집안 살림살이들. 언제 또 퍼부을지 모르는 걱정과 불안한 마음을 진정할 새도 없이 잦아든 빗줄기 속에 긴급 복구를 위해 군장병들과 함께 힘을 내봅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막막한 상황 속에서 손 내밀어준 장병들이 있어 든든한 마음입니다.
너무 든든하죠. 그리고 뭐 항상 그 뉴스로만 이 군인들이 어디 뭐 피해 복구, 수해 복구, 뭐 화재, 뭐 진압 이런 거 도와주신다는 말은 들었는데 제가 직접 이렇게 수해를 입을 줄은 몰랐어요. 너무 감사하고 어, 속도도 빨리빨리 나고 아마 저분들 안 오셨으면 오늘 밤에도 다 안 끝났을 것 같아요.
재난재해가 발생할 때마다 지역 주민들의 도우미로 앞장서고 있는 군장병들. 육군은 수해 복구 작업이 마무리될 때까지 가용한 병력과 장비를 최대한 투입해 지원할 예정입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